결국에는 지금 주말이라 호텔이 없어가지고 Marugame 게스트하우스에서 하루 더 묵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게스트하우스는 여기입니다. 여기 희한하게 텐트도 칠 수 있는 그런 장소고요. 순례자들이 많아서 이렇게 순례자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여긴가?
あ、あ、
はいはい。
インドからガンジーさん。ガンジーさん、インドから。
日本語難しい。
ナマステ。
韓国。
韓国です。
韓国どこからですか？
ソウル。
ソウル。
日本語うまいね。日本語。
あの
ええ。なんか急ぐ、なんか用事がある？この後。
用事？
なんか today。
Today。
일이 있어요?
예?
있어요?
있어요?
지금
뭐가 있지?
바빠?
아, no no no. 안 바빠요, 안 바빠요.
ディナーは骨付き鳥。
디너. 骨付き鳥。 치킨. 아.
行きたいお店がある？
行きたい？
なんか知ってます。
うん。
鹿児島
鹿児島
あ、そう。
아, 아, 全部
오. 식사. 何でも
韓国다, 아, 잘하시는데.
大好き。大好き。
아,
韓国通いしてました。今ちょっとコロナで行けないんだけど、この秋には絶対行こうね。
お
아, 맞아. 종주하셨다고.
うん
와.
아, 디엠지 다녀오셨구나.
うん。さんじゅうはちど
와.
あ、やっぱり。
여기는 이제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레일리아.
아, 아메리카? 아메리카.
ボストン to サンフランシスコ。
아, world travel.
建物この This guest house 今日 today full.
うん
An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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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use の one room.
よ、よかったです。
よかったです。
よかったです。
ラッキー。
Lucky lucky.
Very very cheap but very not not good.
아, 大
うどん食べた？うどん。
うどん
食べ食べ
食べた？
Many many.
Many many 食べた？ええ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six hundred うどん shop.
아,
I recommend 三太郎。Owner Korea very lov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バイバイ。ナマステ。子供が可愛い。 애들이 튼튼해 보여 되게. 아, 저희 그 야끼토리 가게에서 저녁 먹으라고 안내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가게 사장님은 친구라고 하시네요.
지금 자리가 없는데 일곱 시에 뭐 예약이 있나 봐.
어, 어, 아 그때 나오는 거야 우리 다시?
어, 어.
아,
그 일곱 시 자리.
아, こんにちは.
칠마네.
비,
일본어 괜찮아요?
아니요, 못해요.
아, 이거 <laughs> 아, 비디오 괜찮을까요?
아, 아 잘 못해요. 네네. 아, 네네. 아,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여기에.
<laughs>
음.
네.
네, 앉으세요.
유튜버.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여보
네.
아, 아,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곱 시까지
예,
네.
괜찮아요?
예약, 예약이 있다고.
네. 네, 아, 아, 네.
아쉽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먼저 나마비로 오네가시마스.
아, 남았죠. 아, 두 개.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 어,
한국말 잘하시네. 분위기가 괜찮네요. 맛있을 것 같습니다. 회가 이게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한치, 문어, 연어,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맛있어요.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뭔지 모르겠어요. 오,
맛있.
기름이 바짝 올랐네. 이거 소주인데 맛있다.
음.
아, 호스트비보다 많이 나오네.
쫀득해.
한치.
이게 약간
뼈 딱딱해. 음, 진짜 하나도 안 비리다. 우리 여지껏 먹었던 거보다. 마트에서 산 거라 가지고 여지껏 죄 다 비렸었는데 맛있습니다. 음.
그, 이, 이거 그 하마치 하마 <laughs> 네네.
다 맛있어. 맛있어요.
네, 하마치가 그 유명하는 곳이에요. 네.
아,
아, 네.
와, 연어 진짜 고소하다.
그치.
연어 거의 그냥 땅콩이다.
입에서 녹아.
음. 제가 본 테바사키 중에 제일 큽니다. 꼬치 나왔습니다. 레버 먼저 먹어볼게요.
왜?
아, 아 근데 진짜 여기 이 동네 식당은 조금 유명하면 다 금방 차버려가지고 준비가 미리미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사장님 부럽습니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다른 게 좀 조직감이 있어. 세세리는 탱글하면서 녹아버리잖아. 근데 이게 좀 다리 맛에 가깝다 해야 되나? 응?
맛있다.
<laughs> 신기하다. 아, 하이, 그랬네. 여기. 아, 그, 어, 아, 하이.
아.
여기 들어. 아. 이거는 장기자 숙소인가봐요. 다다미 방입니다. 할인해서 좀 싸고요. 잘 쉬고 내일 여행기로 뵙겠습니다.
우리 고치현으로 갑니다.
One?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어제 게스트하우스 사장님께서 할인권을 주셔가지고 오천 엔 정도 한 티켓인데 삼천오백 엔에 구입했습니다. 버스를 한 세 시간 반 정도 타는 것 같아요. 기차는 두 시간입니다. 그리고 무려 호빵맨이라는 것. 등장인물이 이렇게 많구나. 여기 좌석이 좋은 데인데? 오, 진짜 호빵이네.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호빵맨 소리가 나오는 거. 안녕. <laughs>
짝이다. 어, 다녀오래.
いってらっしゃい. 도착했다. 고치시 도착했습니다. 여긴 진짜 더 시골인 것 같아요. 아, 호빵맨의 컨셉에 충실한 기차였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아이들이 진짜 많았어요. 와.
빼고 다 애기.
그러니까.
애기.
여기입니다. 오늘의 숙소.
여기가 학교야. 아니.
어, 자전거가 있긴 있다.
어.
좋은데?
이, 이거 안 보여?
좋은데? こんにちは. 어, 좋은데?
어, 들어가.
아니? 오. 오. 옥상 view.
어, 답답한데요?
화장실은 어떤가? 그, 그 리뷰에서 문제의 곰팡이가 있나 보자. 아, 진짜 조금 있는데? 이, 이거, 이거 때문에 그렇다고? 좁네, 근데 좁긴. 네, 뭐 괜찮습니다. 사 일 동안 우리 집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나갑니다. 여기 호텔도 자전거를 빌려주는데 이건 좀 좋은 자전거라 조심해야겠어요. 그래서 시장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こんにちは. 오.
Dried bonito.
아, dried, dry mojito?
Bonito.
Monito.
예.
Monito.
カツオ。
가츠오, 가츠오부시. 아, 아, 어 냄새. 아, <laughs> 와, 야시장인 듯 야시장 아닌 느낌.
어.
다 생선이야.
어떻게 이렇게 냄새가 안 나지?
그러게.
음식을 사방에서 파는데.
확실히 해산물이 많이 등장했어. 여기 사람들이 술을 엄청 좋아한다네요. 잔술인가 봐. 얼굴 빨개지는 사람들 다 빨갛네. 아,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 진짜 많다.
술을 확실히 좋아하는
그러니까. 극한 직업에 나 확연대 하시는 분 있잖아. 바닷가 태평양이랑 마주해서 그런가 가다랑어 포 있잖아요. 갓소를 직접 볏짚에다가 구워가지고 타다끼로 많이들 먹나봐요. 그거 가보시죠. 여기입니다. 타다끼. 유명한 사람 많이 왔나봐. 타레 타다키, 소금 타다키, 마늘이랑 같이 주네.
그게?
아, 이건 내가 알던 타다끼랑 다른데.
맛이 없.
<laughs> 맛있어. 불맛이 되게 많이 납니다. 되게 부드럽다. 오, 불맛 나는 젤리? 표면에서는 불맛이 나고요. 안에는 이제 바로 바스라져요. 조직감 없이 바로 바스라지고 그게 약간 젤리 같은 식감을 내는데 회도 아닌 것이 구이도 아닌 것이 그게 타다끼겠지만 <laughs> 참 어, 많이 맛있습니다. 가다랑어 버섯 솥밥이에요. 와사비랑 되게 어울립니다. 밥에 와사비 먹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풍미가 대단하다. 되게 고급진 맛이 나요. 안 먹어봤어, 모르. 그것도 녹말가루 풀어서 하는 거지.
그럴걸? 그런 느낌이다.
잔멘이라고 여기에서 개발을 하셨대요. 이 사장님이. 부추, 마늘, 호르몬, 곱창 들어가 있는 라멘이고요. 전분물 풀어가지고 이렇게 끈끈한 게 이게 특징인 것 같네요. 밥 말아먹기 맛있다는데 이따 말아 먹어볼게요. 오, 매콤해.
맛있다.
응. 아, 호르몬이 꽤 많이 들어가 있구나.
라면밥 먹는 것 같다. 계란 막 풀어가지고 라죽, 어, 라죽, 라죽.
응, 약간 진득해가지고.
대림역 앞에 곱창집 땡돌이네라고 있는데 곱창 전골 먹다가 계란 막 풀어가지고 먹은 딱 그 맛이 비슷해. 어, 이건 다 맛있어 하겠다. 자, 하루 돌아다녀 보니까 Kochi가 이런 거 저런 거 좀 개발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고치 계란, 뭐 고치 쌀, 고치 생선, 뭐 이런 가다랑어 이런 것들이요. 아, 술도.
약간 지역 브랜딩을 잘하는 것 같아.
이제 밥 시켜?
응.
すいません。お願いします。はい. 이제 밥을 말아서 먹어야 됩니다.
여기서 떠올린 거야?
계속 먹다 보니까 좀 짭니다. 라면에 물을 좀 적게 들어가가지고 자극적이어진 그런 맛 있습니다. 배부르네요, 이제. 시민들도 이용을 하네. 애들이 보고 있어. 애들 안녕. <laughs> 오, 샐러리맨들 멋있네.
어, 왼쪽에.
저녁 먹으러 가기 전에 빨래하고 가려고 합니다. 빨래가 진짜 며칠 만에 계속 쌓여. 오 일마다 한 번씩 하는 것 같네요, 빨래. 좋다, 공짜야. 오마카세. 세탁기 오마카세가 있네. <laughs> 재정비 싹 하고 나왔습니다. 아, 대리인가?
두 분 다 부자 아니야?
대리다, 대리다.
아. 근데 왜 둘 다 자?
대행이네.
그러니까 왜 둘 다 자냐고.
아, 한 번만 하는 거 아니었어?
두 분 다 주무시는데?
아, 저녁은 곱창 츠케멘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늘 두 끼 다 라면이네요. 느낀 게 진짜 술 많이 먹네요, 사람들. 오키나와보다 더한 것 같아. 한잔하고 라면 먹고 가는 게 루틴인가 봐요. 그래서 그런가 덩달아 라면집들도 같이 많습니다. 느끼했어요, 사실.
어, 이거 뭐야? 합석이야?
라멘 먹으려면 먹어. 직원분들이 엄청 많아.
파이팅 넘쳐. 짜라란. 어,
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
아우, 씨, 많이 시켰다. 고치소사마시타. 어묵 만들고 계신가? 아, 만두구나. 아, 만두는 직접 만드시구나. すみません、ビデオいいですか? 아, すごい. <laughs> 바이바이. 잘 쉬고 나왔습니다. 아, Kochi 시내에는 고치성, 식물원, 시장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정도의 컨텐츠가 있는데, 먼저 고치성 갔다가 식물원 구경하고, 해가 또 쨍쨍하고 하니까 이제 이템 끼고서 출발해 볼게요. 여기가 포토 스팟이래요. 이렇게 성 가봅시다.
성 있다.
시코쿠의 성들은 높군요, 상당히. 어. 오늘 나, 날씨 삼십 도거든요. 진짜 찌네요. 이런 식으로 깨졌다고 합니다.
아이고, 잔인하.
참 아프겠어요.
여기 막 기어 올라간 거야.
<laughs> 올라갈 것 같아?
아니, 솔직히 말하면 지금 하면은 어글리 코리안이라서 하지 않겠지만.
가면? 어. <laughs> 올라갈 만한 수는 있어?
어, 이 틈이 있어서 이거, 이거 직업인 사람들이잖아.
어. 아, <laughs> 하긴 이 사람들 전사지?
클라이밍을 잘하는 사람일 거 아니야.
하긴. 아, 근데 또 맞추는 사람이 또 있잖아. 이거, 이게 직업인 사람.
그치, 그치. 죽지, 그러니까.
아, 그래, 그래. 입장료는 사백이십 엔. 오, 조금 가격이 있네요.
음.
일본 성 다 비슷, 비슷할 것 같아서 안 궁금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일 것 같아서.
머리 그치. 도쿄에 뭐 있어?
어?
도쿄에 뭐 있어?
도쿄는 살고 있지 않나?
아, 아, 아.
<laughs> 다시 한번 고민하게 만드네. <laughs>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되게 동남아스러운 나무입니다. 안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서만 봐도 이뻐. 원래 멀리서 봐야 이쁜 거야. 일로 가자.
길을 잃는, 잃는 건 아니야.
아, 우리 자전거 있지? 왜 유명한 거래?
아, 일본 삼 대 실망 명소의 하나래.
음, 여기 구글링 한 삼천 개 아니야? 돌 삼천칠백 개? 그, 참. 아, 다리네요. 다리입니다. 마키노 만타로라는 유명한 식물학자가 있나봐요. 뭐 드라마 같은 것도 촬영돼서 동네에 한 골목당 하나씩 이제 포스터가 막 붙어 있는데, 예, 그분의 식물원을 갔다 와 보겠습니다. 식물원 가는 길 논과 강이 있습니다. 이거 일급수래요. 이거. 이쪽 물이 일본에서 가장 맑은 물이래요. 그래서 여기 장어가 많이 떠내려오는데 많이들 본인들이 잡아 잡수신다고 하네요. 입구에 도착했는데 이게 산으로 이, 이 상태로 이 킬로미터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 좀 오반 것 같아서 낮은 길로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 돌아가서 거기도 산이 있으면 그땐 또 모르겠어요. 이 식물원 오는 게 노면열차가 있어요. 그거를 타면은 사실 시내에서 타고 오면 되는데 돌아다니는 걸 좀 자전거로 하기로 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 중 하나는 시-, 그 폐장 시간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이게 도착해도 문제입니다. 그럼 빨리 같이 가보시죠.
결국 올라가게 되는데 이렇게 삼십 분 가야 됩니다. 도착. 티켓 오피스에서는 최소 두 시간은 걸릴 거라고 그래서 저희는 지금 삼십 분이 남았기 때문에 그냥 안 보기로 했습니다. 고치역입니다. 버스 터미널이고요. 저희 내일 마스야마로 넘어가는데 여권 보여주면은 반값으로 해주네요. 원래 사천 엔인데 이거 여권 보여주니까 이천 엔으로 세이브 돼요. 패스? 이것 때문에 그런가? 약간 반값이면 좋죠 뭐. 어쨌든 럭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우나기동 사왔습니다. 이만큼에서 삼천육백 엔 있습니다. 비싸서 하나 샀어요. 다 뿌릴게요.
응.
맛있어.
맛있어?
음.
그 가격 할만해?
음, 음. 맛있긴 오질나게 맛있다. 이것도 볏짚으로 구운 것 같지 않아? 냄새가? 소스도 엄청 맛있네?
그러니까 안 짜.
뒷면은 이렇고요. 앞면은 이렇게. 아무래도 가기 전에 타다키 한 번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시장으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양이 좀 부족하기도 했고요. 예. 오. 딱 한 번 구워질 만큼이네?
직접 만든 타닥기동이다.
어. 안 보이는데 시장에서 포장해서 아까 먹던 밥이랑 합쳤습니다. 이렇게라도 먹어봐야지. 시장은 테이크아웃이 안 돼요. 참고해주세요. 몰랐네.